탄천강에 와 있는데 탄천강에 이런 그 새끼 고기들이 무척 많이 이렇게 모여들었네요.
이게 뭡니까?
그래서 이 고기 새끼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그 작은 고기들이 새끼들이 이렇게 모여 있네요.
맞네.
그만큼 물이 맑고 살기에 적합한 그런 환경이겠죠. 물이 잔잔한데 굉장히 그 새끼 고기들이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네요, 고기들이. 이런 새끼들이 이제 커서 곳곳에 이제 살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물고기들로 이렇게 번성이 되겠죠. 탄천에 이렇게 많은 새끼 고기들이 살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엄청나게 많죠. 그만큼 살기가 좋아져서 이렇게 새끼가 많이 번진 것 같습니다. 더욱더 물고기들이 살기 좋은 탄천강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